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2017년 12월 26일 날 국제협상예술대상 시상식 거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영화 협상의 전문가로서 강의를 활동을 하다가 대중가요 610곡을 불렀고 작사도 3곡을 한 이종선 소장입니다. 그런데 국제협상전략연구소와 국제협상예술원이 앞으로 내년부터는 좀 더 활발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사회에 아주 대단히 훌륭하신, 너무나 훌륭하신 분들을 저희가 함께 일하기 위해서 모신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오늘 귀한 걸음을 해주셨습니다. 가운데 계신 분은 한국행정사협의회 회장님이신 김길수 회장님이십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국제협상 또 예술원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또 오늘 수상하신 가수 나훈님입니다. 인사하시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서 너무 감사하게 반갑고요. 예쁜 얼굴 또 좋은 얼굴 자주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선 제가 요 명장을 읽어드린 다음에 잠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선 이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임명장은 우리 가수 나훈님의 수료증도 국어와 영어로 했지만 이 국어와 영어로 두 개 다, 두 개의 언어로 제가 했고, 왜 그러냐면 이것을 외국 사람에게 evidence, 증거로서 제출할 사항이 있기 때문에 제가 국어와 영어로 다 했기 때문에 국어와 영어를 두 개를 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임명장, 이름, 김길수, 직위 상임고문, 귀하는 사회적으로 덕망이 있으며 해당 분야의 전문가로서 활발한 활동을 하면서 국제협상전략연구소의 발전에 귀한 조언을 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귀하께서 앞으로도 국제협상전략연구소 발전에 계속 기여하여 주실 것을 요청하면서 국제협상전략연구소는 귀하를 상임고문으로 임명합니다. 2017년 12월 26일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소장 이종선. 그리고 영어 버전입니다. Certificate of Appointment, name Kilsu Kim, position Executive Consultant. You have had a moral influence in Korean society and are expert at your business field and have done the great action vigorously. And we are thanking you for the valued advice in the development of International Negotiation Institute. We are kindly asking you to let you advise us consistently in the development of International Negotiation Institute, and we are very pleased to appoint you as Executive Consultant. December 26, 2017 year, 종선리 President, International Negotiation Institute Korea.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김길수 회장님께서 앞으로 우리 국제협상예술원의 발전에서 또 어떤 플랜이 있으시면 좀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여간 우리 이종선 소장님께서 이게 아주 위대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도 이 동참하기로 했는데 이제 앞으로 우리 행정사 발전과 그리고 또 우리 협상연구소 그리고 예술대상 이거에서 이제 내년부터는 우리가 폭넓게 해가지고 아주 멋지게 상도 더 드리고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하여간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앞으로는 이제 3년이 지났는데, 이게 누가 참 우연인지 모르지만 제가 국제협상예술원을 조직한 게 2015년 1월 20일입니다. 3년이 다 돼가는데, 그랬더니 어떤 미래를 내다보는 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저는 그 말을 꼭 믿고 싶습니다. 소장님 좀 힘들겠지만 3년이 지나면 국제협상예술원이 대박이 날 겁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년부터 우리가, 그동안은 사실은 이게 송구스러운 얘기지만 제가 예술원을 하면서 알게 모르게 돈을 많이 썼습니다. <laughs> 그 후원을 받던 그 돈이 액수로 합할 수는 없는데 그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제가 노력이라든가 이런 돈으로 합산할 수가 없는데, 그 역술인이 뭐라고 그랬냐면, 소장님 3년이 지나면 아마 국제협상예술원이 진짜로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예술원이 되고 대박이 나서 그 예술원 식구들이 유명 가수도 탄생할 거고 또 예술원 그 회원들이 돈도 많이 벌 거라고 그래서 제가 정말 그렇게 될까 하는데, 분명히 말씀드린 건 이제 내년부터 공연 사업에 뛰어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